그럼 여기 한편 in the mean in the mean time 한편 is pulled 수동 그리고 문장이 끝났죠 그 뒤에 keeping은 분사구문 능동은 ing는 목적을 끌고 다니는 h o 죠 홈을 끌고 다니죠 다음. 다올 숙다? 네. 와야 아, 그럼 어, 뭐 다. 그럼 다 나온다는 거잖아. 1 2 3 4 5 6 중에 4 5 6. 음. 사라운딩부터 마운드까지 등동. 사라운딩입니다 앱솔버짓 흡수한다히열8 그리고, increase가 동사, 증가시키 l 않는다, stay cool. Greater, great l e a d great l y 가 맞아요. 굉장하게 증가시키 d great l y 부사 나오면 great leader, great great l y a d e great l y s t a y 다음에 보 e 는 c o o l 이고 c o o l 을 상대적으로라는 부사가 c o o l e a d 니다 열은, 마침내, is released, 수동. i n s p i r e 는 일반 동사는, p i e r c 라는 목적어 나오고, 보호자리에 투부정사. 또, 뭐에요? 센트는뭐야요 s e n 는 건설되어지겠죠? 워즈 s c o n s t 뒤에 넘어갈게요. 여기서부터 더 h 열은 e a t 여름 is r e l a s e d 수동 방출 되어진다 언제 at night 밤에 그리고 더월 벽은 음. 벽이 어떻게 돼 cool down 여기 이 s 생략 여기서 더월 다음에 더월 다음에 벽은 쿨다운, cool 시원해지고 레디 준비되어 있어 모드로 스토어 히트 어게 뭐예요? 열을 다시 저장할 준비가 된 상태로 바이 더 넥스트 모닝은 그래서 더 월리스 쿨다운 여기 부분이랑 레디 투 스토어 여기가 조금 외워 주셔야 됩니다 여기 별표 the world is cooled down ready to s t o r e hit 까지 또 여기서 help 는 준사역 동사라서 바로 동사 원형 그래서 have, s k e e p 동사, 동사 a n then 대명사는 오프닝. 오프닝을 통해서 들어오죠. 오프닝 복수기 때문에 댐. 오프닝이 복수라서 댐. 자, 여기도 저기 중력 서술 몰라 서술 영. <laughs> 여기도 중 요. 여기 중요합니다. 더에어 air 조어 공기는 이스무 o 드 수동태. 뭘 통해서? 빌딩을 통해서. 시스템에 의해서. 뭐의 시스템? a u t o m a 의 시스템에 의해서. 이것도 별로 안 어려워요. Eventually, 결국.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더에어 air 조어 공기. 더 에어 a i 사이에 콤마 콤마 가로. 더에어 a 에 대한 동사는 rises upward. 위쪽 방향으로 rise 올라간다. rise 자동사 앞에 했던 거랑 똑같은 문법. fruit 멀통에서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 까지. 그리고 the air이 주어가 누구락 rise is는 능동인데 and is released. 여기도 rise. 구표시스는 수동 안 돼요. 수동으로 쓰면 틀리게 되는 거야. is released. 얘는 수동이 되야돼요. 얘는 릴리스하면 안돼 그럼 주어가 에어라이기 때문에 에어로 방출되어야 돼 through를 뭘 통해서? 굴뚝을 통해서 루프에 그 다음 사이 안했던 along with란 전치사 along with는 전치사 hit이 명사 여기서 닫아주고 along with hit까지 근데 h i t 인 어떤 hit? generated가 pp 발생된 hit pp 6 not only s o most importantly 더 중요하게 얘는 그냥 부사 far far은 여기 less라는 비교급 수식 그 다음 콧마다의 위치 개중요 콧마다의 위치 앞에를 전체를 받아요. 앞에 뭐이 센트리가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게 세이브 머니. 절대 콤마 다음에 대 절대 안 save 세이브 머니. and 그리고 help 또 help 다음에 프로텍트란 동사 원요또 without 가정 법. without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원래 사실 without은 inspiration까지야. 어떤 inspiration하고 대생략 목적 경험이 대생략 얘가 받은 inspiration. 어디로부터? 작은 흰개미 집으로부터? 흰개미로부터? none of this would have been possible. 이것들 중 어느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none of this would have been possible 그냥 그냥 중요 한 중요한 문장입니다 유진은 동명사 아까 그때 왜이 다음에 됐을 수 있다 했죠 왜이 다음에 됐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처럼 데스를 안 쓰고도 가능합니다. 데스 써도 되고 데스 안 써도 됩니다. 그 외에는 여기는 뭐 딱히 없고 여기는 b ing 진행이랑 수동이 여기는 진행 수동 항상 이렇게 돼요. 진행 수동 imitating 여기서 써요. 자연의 아이디어를 모방하는 것은 imitating이 주어. help가 동사. solve는 또 help의 문법, 동사원형. help solve problem. but also 그것은 뭐할수 있다? make us feel. make 사역동사, feel 동사원형. stop은 ing, 파괴하는 것을 멈추다. start는 투부정사랑 ing 둘다 돼요. becoming. part of it 할때 is 뭐예요? 앞에 있던 environment. 다인수니까이 대명사도 꼭 하나 나옵니다. is이냐, 그 e m 이냐